이것 봐봐요. 이게 뭘까요? <laughs> 여러분 알 수 있어요. 닌자고 많이 보시는 분 이거 해요. 이거 나와요. 본편만 영화 안 봐도 되는데. 응? 이 뭐하니? 진짜 쟤 뭐해? 엄마 잠깐만. 어? 잠깐만. 나 지금 뭐 마지막으로 할 것만 있어. 자, 오늘은 제가 알아맞춘 퀴즈를 알려, 알려, 맞추면 바로 선물을 드립니다. 아니, 구독을 눌러주세요. 못 맞힌 분들은 좋아요. 사랑해, 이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 자, 고기가 화나면 불고기. <laughs> 다음에 봐요.